예, 오늘 우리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엠마오의 두 제자를 함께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고 또 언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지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떨어진 이 작은 마을 엠마오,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죠. 예, 해가 저물어가는 길에 두 제자가 예, 터벅터벅 걷고 있습니다. 예, 그들의 발걸음에는 무거운 낙심이, 얼굴에는 깊은 수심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기를 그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했고 이스라엘을 속량하실 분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분으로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이 믿고 따랐던 스승이 십자가에서 죽자 그들의 기대는 산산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기대했던 것이 무너지면요, 낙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요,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부활절의 아침이 밝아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기대했던 것들이 응답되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의 심령은 새벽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의 절망을 외면하지 않고 가장 어두운 시간 가운데, 주님을 가장 필요로 하는 시간 가운데 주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이 두 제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예수님을 향한 이 정치적, 경제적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이 좌절된 탓에 그분이 바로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채 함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도 기대가 무너지면요, 슬픔이 눈을 가리고요, 슬픔은 결국 믿음의 시야를 흐리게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열정이나 맹목적인 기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요, 두려움을 이겨내는 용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욕망을 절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용기와 의지 또한 인간의 결심에서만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나의 의지와 나의 결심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인간의 의지와 결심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인간의 의지와 결심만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 뜻을 온전히 행하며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지식, 곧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온전히 아는 지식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엠마오의 제자들이 보인 혼란은 예수님의 길을 자기 기대 안에 가두려 했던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있어요. 제자들 나름대로 하나님을 향한 또 예수님을 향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 기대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랐던, 부활하시기 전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올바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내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 제자들도 생각했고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내가 기도하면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 제안했던 것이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대다수의 사람들이 갖고 있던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었고, 나의 필요를 충족시켜 줄 수 있으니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려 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가 기록된 자기에 관한 것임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의 빛 속에서 십자가 부활은 더욱 더 이상 실패의 이야기가 아니라 구원의 서사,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려준 거예요. 그리고 두 제자는 나중에 우리가 함께했던 그분이 예수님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감동이 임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은혜가 임했다는 거고요. 말씀의 능력이 그들의 삶 가운데 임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어도 매일마다 그 말씀이 새롭게 다가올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이 변할 때 말씀은 변하지 않지만 우리의 삶과 생각이 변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새롭게 다가올 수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본문을 매번 읽어도 새롭게 다가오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내 삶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나의 인식의 틀과 나의 시야와 내 생각과 내 경험 속에서 역사 속으로 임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 그 본문이 늘 새롭게 다가올 수 있는 것이죠. 이 엠마오에 다다르자 해가 저물자 예수님은 더 가려고 하셨듯 보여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강건합니다. 두 제자들이 가려고 하는 예수님을 유숙할 수 있도록 합니다. 환대했다라는 것이죠. 낯선 이들을, 낯선 사람을 자신들의 숙소로 환대했습니다. 먼저 손을 내밀어서 어두운 밤 홀로 길을 걷지 않도록 안식처를 제공했습니다.
빵을 떼시고 축사하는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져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함께 길을 걸어가는 동안, 함께 말씀을 나누는 동안에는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해요. 그런데 언제 예수님을 알아봅니까? 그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서 그들의 집에 함께 유숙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함께 빵을 뗄 수, 빵을 뗄 때 그들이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마태마가 누가 중에 이 누가에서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누가의 신학은 뭐냐면 특별히 소외받은 사람들, 여성들에게 관심이 많이 있는데 어, 환대하는 것, 어, 누가가 이야기하는 것은 환대를 통해서 우리가 특별히 낯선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 때 예, 그곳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누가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알아갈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는 소외받고 연약한 자들, 낯선 이들을 돕고 환대할 때 우리는 그 자리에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경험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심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결국 부활을 믿는다라는 것, 그리고 부활 신앙을 갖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간다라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갖는다라는 것은 세상을 보는 관점을 달리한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에 문제가 있습니다. 여전히 차별이 있고요, 불의가 있고요, 가난이 있고 그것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부활신앙이라는 것은 그 현실을 외면하지는 않아요. 현실, 불의한 현실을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 하늘과 새 땅, 신천지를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실 것이다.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다라는 확실한 결말을 알기 때문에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이 불의와 절망적인 현실 가운데서도 희망을 품고 미래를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부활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확실성과 상실 중에서도 미래에서 다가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실 수 있는 겁니다. 길에서 만나주신 주님이 또다시 나타나실 것을 믿기에 우리 앞에 있는 낙심과 절망과 고난을 부정하지 않고 묵묵히 견디며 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의 소망이기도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광야에서 구름 기둥이 멈추면 멈추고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떠났어요. 부활신앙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주님의 부르심에 삶의 방향을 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아, 현실을 어, 부정한 채 나의 막연한 기대 속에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부활신앙은 내 현실이 고난과 낙심과 절망 외면하지 않아요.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주님의 부르심대로 그 삶의 방향을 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영원한 안식으로 초대받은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불의가 있고 우리 또한 낙심이 됨에도 불구하고 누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것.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선생을 잃고 낙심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걸어갔던 낯선 이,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 먼저 손을 내밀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새, 새로운 소망을 발견하는 사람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처럼 우리 마음에 자리 잡은 실망과 무기력함을 주님께 맡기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오늘도 내 기대가 채워지지 않더라도 부활하신 주님이 동행하심을 믿고 걸어가는 것이 바로 부활신앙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펴고 낯선 이들을, 특별히 연약하고 소외받은 이들을 환대하며 작은 자에게 물 한 컵 내미는 것, 물 한 잔 내미는 것, 그것이 바로 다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말씀을 마치기로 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우리가 주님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들에게 함께 할 때 우리는 그 자리에서, 그 현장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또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길에서 만난 예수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발걸음을 가난한 이웃에게로 인도하심으로써 부활의 소망을 삶으로 경험하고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엠마오 길의 두 제자처럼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을 더 분명히 알아보게 하옵소서. 부활의 소망으로 두려움과 무기력함을 이기고 주님이 동행하심을 믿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낯선 이들을 향한 환대의 손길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걸음을 주님의 뜻에 맞추어 순종하며 연약하고 소외된 이웃의 필요를 채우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도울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